자, 그대로 부어주세요. 이렇게.
이때 저의 비법이 들어갑니다. 저의 비법은 바로 안녕하십니까, 운주우성스님의 템플라이프입니다. 요즘 한창 깻잎이 제철이죠. 저도 들깨를 조금 심었는데 순치면서 깻잎을 좀 수확했습니다. 이 깻잎 가지고 오늘 깻잎 간장장아찌 만들어 볼 겁니다. 어, 간장장아찌 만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저를 따라 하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저는 깻잎 장아찌를 담는 특별한 비법이 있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맛있게 담아서 드시기 바랍니다. 아, 깻잎을 구입하시면 보통 이렇게 줄기가 붙어 있죠. 그래서 조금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자르고 씻으실 때는 그대로 이렇게 한번 씻으시고 이렇게 한번 씻으시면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흐르는 물에 물을 틀어놓고 그대로 씻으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씻어, 뒷면을 놓고 깻잎을 뒷면에 놓고 씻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씻어 주십시오. 보통 깻잎은 뒤에 무슨 이물질이 붙을 수 있거든요. 앞면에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뒤에를 이렇게 씻으시고 또 이렇게 한번 씻으셨으면 반대로 또 이렇게 씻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번 정도 씻어서 건져 놓으시면 되고요. 그래도 혹시나 좀 찝찝하다 그러시는 분들은 물에 좀 담갔다가 한번 털털 털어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쥐고 끝까지 잡으시면 거의 씻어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 세 번 정도 씻어서 톡톡 털으시고 깻잎을 준비하겠습니다. 깻잎을 깨끗하게 씻고 줄기를 조금 더 잘랐습니다. 깨끗하게 다듬은 깻잎 육백 그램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것을 간장을 끓여서 부을 거기 때문에 스텐이나 이런 그릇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삼 리터 물이 들어가는 스텐통이에요. 여기다가 육백 그램의 깻잎을 넣을 겁니다. 이렇게 넣으시고 켜켜로 넣어주세요. 손에 많이 잡아서 켜켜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잎이 위로 올라오게 해서 켜켜로 조금 많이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이게 뜨거운 간장물을 부으면 쑥 내려갈 거예요. 그래서 조금 올라와 있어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렇게 위에 올라오는데요. 간장물을 부으면 내려앉으니까 그것을 감안하시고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릇에 꽉 차게끔 됐습니다. 이렇게 그릇에 준비하셨으면 간장 달인물을 준비하겠습니다. 장아찌에 들어갈 절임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 세 컵 육백 밀리리터입니다. 진간장, 물과 동량이 들어갑니다. 육백 밀리리터입니다.
설탕 삼백 그램입니다. 식초 삼백 밀리리터입니다. 월계수잎입니다. 여섯 장 정도 들어가겠습니다. 이것은 통후추입니다. 통후추도 몇 개 넣겠습니다. 그리고 다시마도 한 세 장 정도 넣겠습니다. 다시마 대신에 다시마 물을 좀 넣으셔도 됩니다. 자, 끓고 있습니다. 이때 저의 비법이 들어갑니다. 저의 비법은 바로 들기름입니다. 어, 깻잎 육백 그램 정도에 두 큰술 정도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끓고 있을 때 두 큰술 정도 넣겠습니다. 그리고 불은 바로 꺼주십시오. 됐습니다. 이렇게 들기름이 들어간 것과 안 들어간 것은 깻잎장아찌 굉장한 차이를 둡니다. 자, 이렇게 펄펄 끓었을 때 바로 깻잎에 붓겠습니다. 자, 그대로 부어주세요. 이렇게 두시면 맛있는 깻잎 장아찌가 나옵니다. 들기름을 넣은 것과 안 넣은 것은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한번 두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청양고추를 넣고자 하시는 분은 한 두 개 정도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간장 달여 넣을 때 다시마는 건졌습니다. 이때 나는 들기름을 좀 더 넣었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은 이때 넣으시면 됩니다. 저도 한번 한 숟가락 더 넣겠습니다. 이렇게 얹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맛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고 절여지도록 두겠습니다. 장아찌를 담은 지 오 일 정도 지났습니다. 자, 이것을 이 간장을 갈아서 한번 끓이겠습니다. 쭉 따라내시고 끓이신 다음에 식혀서 부으시면 됩니다. 이때 혹시 짤까요 싱거울까요 하는 그 생각이 드신다면 이때 간을 한번 보세요. 이렇게 들기름을 넣었기 때문에 기름이 뜨지요. 이때 간을 한번 보십시오. 그래서 만일에 많이 싱겁다 이러면 간장을 좀 첨가하시고요. 어, 너무 짠데 이러면 물을 넣고 두 번째 끓이실 때 식히시면 됩니다. 제가 먹어봤을 때는 간이 지금 딱 맞습니다. 자, 이것을 한번 끓여서 어, 식힌 다음에 붓겠습니다. 부으실 때 담금주를 조금만 넣으세요. 저도 조금만 넣겠습니다. 한 이십 밀리리터 정도만 넣어서 끓이겠습니다. 안 넣어도 되지만, 어, 끓여서 넣으면 여름 음식을 할 때 상하는 염려가 없으세요. 이렇게 해서 끓여서 식힌 다음에 넣는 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꼭 비법을 넣어서 한번 담아 보십시오. 어, 깻잎 장아찌 맛있게 담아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